2022년 예술가 가을호 김참 시인의 그 달밤이란 시가 하나 있고 달이라는 시가 있어요. 어떻게 다른가 시를 한번 봐가면서 한번 감상을 해보게요. 달밤 김참. 달이 뜬다. 하늘의 푸른빛과 들판의 초록빛이 뒤섞인다. 한 남자가 유골단지를 안고 달빛에 물든 물웅덩이를 가로지른다. 수면에 어두운 파문이 일어난다. 남자는 웅덩이 옆에 유령처럼 서있는 커다란 모과나무 아래에 도착한다. 모과나무 옆에 많은 사람이 모여있다. 공중에 뜬 달을 보는 이도 있고 물담배 피우는 이도 있고 나뭇가지에 붙은 회색 민달팽이를 보는 이도 있다. 이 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승과 저승의 경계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네.
지금까지 제가 그 시를 보는 거에 있어서 선생님한테 이런 이런 관점으로 봐라 하고 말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그렇잖아요. 그런데 시라는 것은 그 제목에가 내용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전체적인 내용에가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을 찾아내는 데가 엄청 어려워요. 이 시 안에서 어떤 상징을 잡아야지 이 시하고 가장 맞게끔 볼 수 있는가. 또한 다른 방향으로 본다 하더라도 그 상징으로서 이 시가 전체적으로 그 유기적으로 돌아가면서 전체적인 서사가 끼어지는가. 그래서 이리관지로 하나로 쫙 깨져야 돼, 시가요.
그거는 강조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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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로 이어져야 된다. 끼어서 말이 돼야 된다.
이 말과 저 말이 따로 놀고 그 서로가 그 어긋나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은 약간의 엇박을 주기 위해서 긴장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도 결국에 가서는 어느 부분에서 어떤 상징하고는 다 연관이 돼 있어야 돼.
네. 어울리죠.
예.
대부분의 상징하고.
예. 그런데 이 시에서 가장 그 난해한 것이 어떤 거냐면 유골단지예요. 유골단지.
저는 모과도 난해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모과는 의외로 좀 쉬워요. 쉽고 그 유골단지라는 거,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네. 납골당, 유골단지.
예. 달하고 무슨 놈의 유골단지하고 모과나무 이런 것을 다 민달팽이 이런 것을 어떻게 다 연결하냐 이 말이에요. 그 납골당.
달 모양이 달라지잖아요. 변화가 되면서 죽기도 하고 이렇게 그 뼈 조각 같이 새침하게 되기도 하고 손톱같이 되기도 하고 반절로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유골함 모양을 비슷하게 띄기도 하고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달 모양 자체가.
예.
근데 모과라는 것도 약간 옆으로 뉘인 유골함 같기도 해요.
그런데
그 열매 자체가.
이 시는요, 처음에 달이 뜬다 그랬어요.
예, 예, 네.
이 달은 무슨 달이냐면은 유골함이에요.
유골함이요?
동그란 유골함이라니까. 이것이 그 스스로 옮겨가고 있는 거야.
아, 예.
이 유골단지를 스스로 옮기고 있는 그 달이에요.
그럼 여기서 한 남자라는 거는 자연을 얘기하나요?
예. 한 남자는 바로 저 달이야, 달.
밤? 달?
예.
예.
달 스스로가 옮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두운 밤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남자가.
예. 어두운 밤에 혼자서 유골단지를 옮기고 있는 달인 거야.
예. 예.
그 유골단지가 생겼잖아. 동그랗게요.
네.
예. 그 달을 유골단지로 본 거야.
네.
그리고 그 유골단지가 옮겨갖고 오는데 점점 이렇게 옮겨오다 보니까 연못가에까지 도달해서 웅덩이 있는데, 웅덩이에 와갖고 유령처럼 서 있는 커다란 모과나무 있는데 도착한 거야.
네.
그 달이.
근데 왜 모과예요? 커다란 모과나무. 예.
모과나무라는 것이 어떤 그 신하고 연결하는 밤중에, 예, 우주목 같은 하나의 나무예요.
예. 우주모? 예.
그러니까 그것은 느티나무라도 상관없는데 우연찮게 연못 옆에 있는 모과나무인 거야, 이것이.
네. 모과 자체가 유골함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런 것도 있지요.
못생기기도 하고.
예.
예.
그래서 그 오래되고 상처 많이 받고 울퉁불퉁한 인생을 아주 오래 살아갖고 그 고난스럽게 살다 간 사람의 그 유골함 같이, 예, 그 나무처럼 고되게 살다가 간 유골함하고의 연결점이야, 이것이.
예. 네. 예. 찌그러진. 예.
그렇게 해서 모과나무 옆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하는 것은 그게 누가 있겠어요?
그렇군요.
이 밤중에 아무도 없지. 거기에는 사람이라고 한 것은 벌레들, 새들, 그 나무 이파리들 이런 것들이 전부가 사람으로 의인화된 거야.
네.
예. 그래서 달이 그 모과나무 옆에 와서 유골단지가 모과나무 옆에까지 온 거야. 그러니까 운구차가 이렇게 온 거야.
네. 네.
와서 모과나무 옆에 있는 모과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살고 있는 새, 그 다음에 이파리, 그 다음에 웅덩이, 여기에서 전부가 그 고되게 살다 간 그 양반에 대해서 전부가 추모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추모의 납골당 같은 거야, 여기가요. 그래서 그 내용으로 해서 이걸 쭉 보면은 전체가 다 하나로 보이세요.
그래서 모과나무 아래 앉아 쉬는 남자의 젖은 발을 비춘다. 공중에 뜬 달이. 그러니까 위로하는 거네요.
위로하는 것이면서 그 달밤에 달이 연못가 옆에 와서 풍덩 빠져가지고 젖은 발을 거기를 갖다가 저기 비추고 있는 거야.
예. 예. 네. 네.
그 달이 그러니까 운구함이 그 그냥 온 거야.
네. 네.
납골 유골함이.
그러면 그가 벗어놓은 신발이 검은 유골 단지 옆에 가지런히 놓여있다.
거기가 달이 딱 있었다는 것이지.
그가라는 거는 그러니까 밤을 얘기하는 거네요.
밤도 밤이지만은 사람 아니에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사람은 아닌데 유골함이야. 그는 누군가의 유골함이야.
유골함. 누군가의 유골함.
예. 그러니까 저녁에 이렇게 그래서 달이 이렇게 쭉 넘어오다가 연못가 옆에 모과나무가 있는 옆에 와서 머물면서 그들하고 같이 추모를 하고 거기에서 쉬었다가 그래갖고 가는 거야. 이 달이. 그 모양을 가지고 쓴 거예요. 이 시는.
검은 유골 단지 자체가 그러면 밤이라고 봐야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다시 보면은 달이 뜬다.
네.
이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달이에요. 그런데 시인의 눈에는 그 일상적인 달이 아닌 거야. 왜냐하면 시인이 시를 쓰는데 우리 일상적인 언어와 일상적인 말로 그 시를 쓰기 위해서는 시에 대한 어떤 다른 그 낯설기라든가 다른 것이 보이질 않잖아요. 전혀. 그러니까 거기서는 남들보다 더 다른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달이 뜬다 하지만 이건 그냥 뜨는 달이 아닌 거야. 이 세상을 비추고 있는 달도 되지만은 이 세상의 모든 죽음을 갖고 오는 달도 되는 거예요. 왜? 모든 사람들이 자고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저승사자의 하나의 의례 같은 거야. 이 달은. 그래서 달이 뜬다. 하늘의 푸른빛과 들판의 초록빛이 뒤섞인단 말이야. 이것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생과 사이의 어떤 경계같이 그게 몽환적으로 뒤섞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이게 하늘의 푸른빛하고 들판의 초록빛이라는 것은 달이 뜨면서 그 밤중으로 바뀌는 과정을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러면서 한 남자가 유골단지를 안고 달빛에 물든 물웅덩이를 가로지른다는 것은 그 한 남자라는 것이 바로 달이에요. 달. 누군가가 이 달을 갖다 옮긴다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그 달이 한 남자가 유골단지, 그 다 둥그런 그 유골단지를 안고 달빛에 물든 물웅덩이를 가로지른다는 게 물웅덩이가 이렇게 쭉 있는데 달이 물웅덩이에 퐁 빠져가지고 그게 유골단지 같이 돼가지고 이렇게 쭉 밤중에 물웅덩이를 지나가고 있는 거야.
네.
그림자가. 달빛의 그림자가 물웅덩이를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서 수면에 어두운 파문이 일어난다. 파문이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달이 그 그림자가 지나가는데 어떻게 위에가 이렇게 파도같이 이렇게 치겠어요. 전혀 안 치는데 친다는 것은 어두운 파문이 있기 때문에 밤의 적막이 더 적막스럽고 더 어둠 속에서 더 깊어졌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바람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밤에.
그게 밤에 사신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다니까.
네. 예.
어두운 파문이라는 것은 예, 그렇게 지나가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남자는 웅덩이 옆에 유령처럼 서 있는 커다란 모과나무 아래 도착했단 말이에요. 이게 밤에 혼자서 사람처럼 이렇게 그 모과나무가 서 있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건 누구야?
달이 유골단지만 들고 온 거야. 당신 지금 죽을 차례야. 오래 묵은 모과나무, 오래 인생을 살아온 사람, 그 사람한테 사신이 온 거야.
네.
사신이 와서 당신이 이제 오랫동안 고생하고 사셨으니까 저랑 같이 자연으로 돌아갑시다 하고 그 달이 유골단지 같이 와서 자기를 데리고 가는 그런 모습이 여기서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모과나무 옆에 많은 사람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 공중에 뜬 달을 보는 이도 있고 물담배 피우는 이도 있고 나뭇가지에 붙은 회색 민달팽이를 보는 이도 있다. 이것은 그 모과나무 옆에 일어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물담배를 피웠다는 것은, 물담배는 뭐예요? 모락모락 연못에 물안개가 피고 있는 거야. 슬금슬금. 그래서 그걸 물담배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중에 뜬 달을 보는 이도 있다는 것은 누가 이렇게 달을 쳐다본 것이 아니고 이 물속에 빠져갖고 있잖아요. 그림자로. 그걸 나무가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나무하고 겹쳐갖고 있는 거야. 물속에서. 달하고 나무가. 그 그림자가. 보는 이도 있다. 나뭇가지에 붙은 회색 민달팽이를 보는 이도 있다. 나무에 있는 새, 민달팽이, 벌레들, 이파리들, 이제 이런 이야기예요. 이것이. 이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 하객들이야. 저승으로 배웅해야 될 하객들이야.
관중들.
예.
네. 근데 이미 전령들일 수도 있고, 이제 전령들 옆에서 이미 그 스토리를 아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려고 한다, 그거를 아는 관객들일 수도 있고.
예, 그렇죠. 모과 열매를 굴리며 낄낄대는 이도 있다. 모과 열매를 굴리며 낄낄대는 이라는 것은 거기에 벌레가 지 혼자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것 같아요.
네, 모과 열매 주변을
예, 그 모과 열매에 있는 그 단맛을 수액을 먹기 위해서 뱅뱅뱅뱅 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낄낄댔다는 것은 그걸 굴렸다고 그러잖아요. 그래, 모과는 달리 갖고 있지만은 사실상 벌레가 돌면서 그걸 갖다가 굴리고 있는 거야. 지가 돌면서. 공중에 뜬 달이 모과나무 아래에 앉아 쉬는 남자의 젖은 발을 비춘다. 남자의 젖은 발을 비춘다고 그랬어. 모과나무 아래에 앉아 쉬는 남자의 젖은 발을 비춘다. 그 젖은 발은 뭐야 그러면? 웅덩이에 빠져갖고 있는 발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곧 이제 죽음으로 가는 거죠.
뭐냐, 모과나무 아래에 앉아 쉬는 남자의 젖은 발을 비춘다는 것은 모과나무의 그림자예요. 이게 그 남자는. 그래서 그게 웅덩이에 비치고 있는 그 그림자 속에 있는 그 쉬고 있는 거기를 달이 딱 도착해서 그 모과나무를 이렇게 그 밑둥을 이렇게 그 달이 그거 와서 딱 걸쳐갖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물속에가. 그가 벗어놓은 신발이 검은 유골단지 옆에 가지런히 놓여있다. 그가 벗어놓은 신발.
이제 죽을 때 원래 신발 벗고 죽잖아요. 자살할 때도 그러고.
네.
예. 그가 벗어놓은 신발이란 건 마지막 그 걸어다닐 일이 없는 거야, 이것은. 그래서 검은 유골단지 옆에 가지런히 놓여있다. 그 유골함이 왔잖아요. 와서 이제 유골단지에다가 넣는 거야. 밤에 죽음의 그림자가 와서 달 속에다가 달 유골 단지 안에다가 싹 넣고,
마지막 생의 빛을 그 유골 단지의 달빛에 싹 모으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거다 싹 그 모아갖고 넣어가지고 가지런히 놓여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모과나무 뒤엔 오래된 납골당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는.
네.
그 납골당은 한낮의 열기가 아직 가시지 않은 여름밤 모과나무 옆에서 놀던 망자들이 땅을 차고 훌쩍 뛰어오른다. 달을 향해 날아오르는 작은 반딧불 같다. 뭐가 뛰어올랐을까요?
귀뚜라미일까요?
오래된 납골당이 있는데 모과나무 뒤엔 오래된 납골당이 있다는 것은
하루살이 풀벌레?
그 뒤에 하루살이들도 많이 죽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왔다가 간 이 모과나무 옆에서 쉬다가 죽어간 여러 가지
네. 매미들 같이.
매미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름에 놀다 간 것들이.
네.
그것들이 납골당인 거야. 그래서 한낮의 열기가 아직 다 가시지 않는 그런 여름밤인데 거기에 모과나무 옆에서 놀던 그 망자들이 땅을 차고 훌쩍 뛰어오른단 말이죠. 매미라든가 벌레라든가 뭐 새라든가 여기서 모과나무를 그늘로 삼아서 살았던 그 많은 생물들, 그것들이 땅을 차고 뛰어오른 것 같은 거야.
네.
그것은 뭐 같냐면은 그 죽은 영혼들이 반딧불이 같이 이렇게 혼불같이 이렇게 그 달을 향해서 뛰어오르는 것 같다는 거야.
네. 네.
혼불같이. 예, 그런데 거기에는 이 반딧불도 있겠지만은 다른 여러 가지 거기에서 밤에 혼자 적막에서 놀고 있는 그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쉬다가 한 해를 쉬다가 죽어간 많은 그 생물들, 그것이 달이라는 그 유골단지 안에 다 모여서 놀다가 달을 따라서 쭉 올라간 것 같다 이거죠, 전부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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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로 빨리 올라갔듯이 마지막 생의 빛을 가지고.
예, 그러니까 예, 그것이 왜 그러냐면은 연못새가 이렇게 같이 놀고 있다가 달이 이렇게 유골단지가 물속에 퐁당 빠져갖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다 모여드는 거야. 유골단지가 그 영혼들을 모은 거야. 그래서 그 달이 연못을 딱 비껴나면은 달은 어디가 있어요? 여기 가까이 와 있질 않고 이제 땅에 가 있질 않고 저 하늘 끝에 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따라 올라가 본 것 같은 거야.
네.
달 그림자가 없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영혼이 같이 달로 따라 올라갔다. 뭐 이렇게 본 것이죠. 그래서 달을 향해 날아오르는 그 작은 반딧불 같다 이거야. 그것이.
그래서 달도 자기의 길을 가고 여름도 이 한 계절을 지나가고 있고.
예, 그렇게 본 것이죠. 그래서 달밤이라고 한 거야, 이것은.
네.
그 다음 시가 이제 달이라는 시가 하나 있는데 이 시하고 어떻게 다른가를 또 이제 한번 봐보게요.